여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 점 오 버전 특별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역시나. <laughs> 역시나.
저는 남자 여행자 아이테르 역을 맡은 성우 이경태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분들은 바로
여러분 또 뵙네요. <laughs> 키라라 목소리를 맡은 성우 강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가워요.
이거 사전 녹화겠죠?
저는 치오리 역을 맡은 성우 이다은입니다.
거의 얘네 항상 거의 다 사전 녹화던데.
아, 네, 특별방송은 처음인데 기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네요.
<clears throat>
음.
잘 부탁드려요.
오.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전 녹화하고 저거 비공개로 한 다음에 이제 당일날 공개를 하는 거지.
설탕 역을 맡은 성우 김아영입니다. 아, 찾아뵙게 돼서 정말 기뻐요. <laughs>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설탕 성우님이 푸리나 성우님이랑 똑같잖아.
<laughs> 짝짝짝짝.
<laughs> 그나저나 사 점 오 버전에는 과연 어떤 내용이 우리 기다리고 있을까요?
제발 뉴비 우리 고인물 폐사구간 아니긴 해주세요.
그럼 우리 사 점 오 버전 피브이부터 감상해볼까요?
제발. 고인물 폐사구간 멈춰!
네, 좋아요.
네,
멈춰!
좋아요.
좋습니다.
고고.
오, 지금 내 손에 들린 게 몬드 주류 산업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올 물건이라는 거지!
피비인가요?
그 포션으로 만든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정신이 더 멀쩡해진다는 거잖아? 어, 물을 술로 바꿀 수는 없을까?
이벤트 같은데?
아니면 페이몬님 혼자 심연 메이지와 싸울 수 있게 되는 초강력 증폭 포션으로요. 그런 포션을 어떻게 만드냐고! 우와, 돌에 치였던 발톱이 안 아파졌어! 이 포션만 있으면 하루에 배달을 이백 번도 뛸 수 있겠어!
어우, 저 박스 냥냥이 새끼 저거.
아, 실례합니다. 아, 잠깐만 지나갈게요. 어. 아, 치오리 언니, 주문한 물건 도착했어.
살쪘니?
약간 문제가 있었을 뿐이야.
살쪘니? <laughs>
내 길은 내가 정해.
아, 치오리 피부이구나.
누구도 나한테 이리라 저리라 할 수 없어. 타모토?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한손검이네.
다음 손님.
한손검이요.
가시장미회가 나설 시간이군.
와, 투바위.
치오리 안에 있지? 이거 당장 환불해줘. 대체 우리한테 무슨 옷을 판 거야?
너희 설마 경쟁업체에서 보낸 사람이니?
<laughs> 아, 코드 적어놔야 되겠다.
치오리 피부였구나. <laughs> 되게 심플하네.
어서 오세요.
어, 피브이까지 보고 나니까 다들 신규 버전의 내용이 더 궁금해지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더 시간 끌 거 없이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바로바로 신규 캐릭터 치오리에 관한 정보입니다.
어라? 어, 상자 안에 이건 와, 원단인가요?
와, 엄청 예뻐요.
음.
<laughs> 완벽을 추구하는 치오리 같은 디자이너는 원단도 흔치 않은 걸 사용할 때가 많거든요.
음.
오, 그렇군요.
치오리와는 폰타인 영화제에서 이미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치오리가 남긴 인상은 정말 특별했죠.
네, 옷차림부터 말투까지 완전 개성이 넘치더라고요.
맞아요. 직설적이고 결단력 넘치고 일처리는 시원시원하면서도 깔끔하고요.
음.
이나즈마 사람이 폰타인 패션 업계에서 성공을 거두려면 분명 능력과 수완 무엇 하나 부족해서는 안 되겠죠?
헤, 맞습니다. 다들 이미 치오리에 대해 많이 알고 계신 모양이네요. 하지만 아직 여러분이 모르는 모습도 많이 남아있답니다. 치오리의 전투 방법이라든지요. <laughs> 그럼 우리 먼저 치오리의 전투 스타일부터 감상해볼까요?
네.
네. 내 길은 내가 정해. 누구도 나한테 이리라 저리라 할 수 없어. 타모토?
아, 렉 뭐지? 씨, 안습인데?
유행은 내가 정해.
오,
오,
천 가지 색채를 짜는 쿠띠리에르.
치오리의 전투 모션도 성격처럼 깔끔하고 멋지네요.
음.
패션 디자이너라 그런지 싸우는 모습도 칼로 원단을 자르는 것 같아요.
타케타츠 아야나.
<laughs> 맞아요. 어, 그리고 치오리가 소환한 인형도 엄청 귀여웠어요. <laughs>
이나즈마 분위기가 물씬 나네요.
음.
남들 눈에는 다소 독자적으로 비치는 디자이너 치오리에겐 자기만의 특별한 이념이 있는데요. 치오리는 그 이념을 비단 옷 디자인에만 드러내지 않는답니다.
네 명의 재단사.
손에 익은 칼로 재단해내는 옷뿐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모델이자 조수로서 치오리 곁에 함께해온 타모토 역시 패션에 대한 치오리의 남다른 견해를 매순간 바깥 세상에 표출하고 있죠.
아.
반가워.
아, 뭔가 이게 바로 패션이다 하고 보이지 않는 아우라를 뿜어내는 느낌이에요.
호호.
그렇죠. 치오리는 이 디자인 조수를 전투에도 적극 활용한답니다.
하도대, 하소대의 손길, 원소 전투 스킬을 누르면 원소
치오리의 원소 전투 스킬은 앞으로 돌진해 올려치기 공격을 펼치고 동시에 자기가 만든 자동 제어 인형 타모토를 소환해 함께 공격을 펼쳐서 치오리 자신의 방어력과 공격력에 따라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기본 공격인가 보네.
와, <laughs> 아니 저 인형도 치오리가 만든 건가요?
방어력, 공격력 비례구나.
어, 이거 정말 잘 만들었네요.
방공 비례네.
<laughs> 아니 저기 인형 사업도 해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원소 전투 스킬을 홀드하면 치오리는 돌진 방향을 조정해 각 방향의 적에게 공격을 펼칠 수 있습니다. 또 노련한 사업가인 치오리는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을 잘 이용할 줄 아는데요. 타모토가 존재하는 기간 동안 주변에 바위 원소 창조물이 존재하거나 생성되면 치오리는 자동 제어 인형 타모토를 추가로 한 개 더 소환합니다.
종료, 바위기동.
음.
또 특정 특성을 개방하고 나면 치오리가 원소 전투 스킬로 올려치기 공격을 발동한 후 짧은 시간 내에 다시 원소 전투 스킬이나 일반 공격을 누를 경우 각기 다른 효과가 발생하죠.
종료 필수겠네. 종료 필수겠는데?
음, 재밌네요. 보아하니 원소 전투 스킬로 필드 위 등장 캐릭터를 전환할 수도 있는 모양이에요.
음, 아니 이렇게 든든한 조수가 있으니까 우리 치오리도 불필요한 수고를 많이 덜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치오리는 쓸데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귀찮은 불청객을 상대할 땐 자신의 성격만큼이나 단호한 일격으로 전투를 싹 끝내버린답니다.
<laughs> 와, 비록 패션업계 프로인 치오리에게 전투가 본업은 아니겠지만 치오리의 전투 장면은 아, 왠지 눈을 뗄 수 없는 매력이 있네요.
음.
음, 그러게요.
오.
<laughs>
아하, 감사합니다.
역시 하나보단 두 개가 좋지.
치오리에게 있어 패션은 보기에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실용성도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데요.
하나면 하나겠지, 둘이겠냐. 괜히 원 플러스 원이 좋은 게 아니라고.
치오리가 파티에 있을 때 자신의 임의 캐릭터가 기본 코스튬 외의 코스튬이나 최초의 날개 외에 바람의 날개를 장착했을 경우 파티 내 자신의 캐릭터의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야, 역시 최고의 디자이너.
아, 그러니까 스킨이나 날개 다른 거 끼면 이속 늘려준다는 거네.
우리 치오리와 함께하면 모험의 질이 훨씬 더 높아지겠어요. <laughs>
다만 치오리는 직설적인 성격 때문인지 여러 귀찮은 일에 잘 휘말리곤 하는데요.
뭐 대충 그런 느낌이네요.
치오리는 늘 귀찮은 일을 피하려고 하지만 사건은 매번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치오리를 찾아옵니다.
<laughs> 치오리처럼 시원시원한 사람이라면 분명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버릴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럴지도요. 독자적인 디자이너 치오리는 언제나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 원하는 성과를 이루었는데요. 지금도 치오리라는 브랜드로 온 티바트 대륙을 휩쓸겠다는 목표를 위해 부단히 애쓰고 있습니다.
폰타인 패션위크에 참여해 브랜드 인지도를 한층 더 높이는 것도 그 일환이죠.
폰타인 패션 위크에서 그 어마어마한 실력을 뽐내는 건가요?
자, 사 점 오 버전 치오리 전설 임무 재단 가위의 장에서 여러분은 이 프로페셔널하고 자신감 넘치는 디자이너와 함께 폰타인 패션위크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아, 전설 임무. <laughs>
오. <laughs>
오.
치오리가 자신에게 가장 익숙한 분야에서 어떤 예상 밖의 도전을 맞닥뜨리게 되는지 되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되는지 되는지. <laughs> 음, 야, 도전이라 과연 어떤 내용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어차피 저거 해서 다른 애들이 많이 올릴 거, 다른 사람들이 영상 많이 올릴 거니까 저는 그거 보겠습니다.
치오리 언니의 친구로서 언니에게 문제가 생긴다면 키라라도 반드시 두 발 벗고 나설 거예요.
예. 나는 원신 아껴 먹을 거라서. <laughs>
아, 참고로 키라라의 옷도 치오리가 만든 거랍니다.
오, 그런 인연이 있었군요.
<laughs> 맞아요. 우리 치오리뿐만 아니라 사 점 오 버전에서는 리넷의 초대 이벤트도 출시됩니다.
초대 이벤트 제십이 집. 오, 야, 사성 임무 되게 오랜만에 나온다?
초대 이벤트를 완료하면 재미있는 간편 아이템 운명 게시기를 획득하실 수 있답니다. 운명 게시기는 되게 재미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간편 아이템인데요.
어, 드디어 나오는 초대 임무 이제. 초대 이벤트.
상호작용하면 모자에서 랜덤한 숫자가 나타나요. 앞으로 티바트 대륙에서 고민되는 일이 생기면 운명 게시기를 사용해보세요. 아마 재미있는 해결 방법이 되어줄지도 모른답니다. <laughs>
아, 성유물이나 육성 재료를 파밍하려고 친구랑 다인 모드를 할 때 사용하려는 캐릭터가 겹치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음, 음.
음.
앞으로는 그럴 때 이 운명 게시기에서 더 높은 숫자를 뽑은 사람이 그 캐릭터를 사용하는 식으로 해도 되겠어요.
뭐야, 그냥 야바이, 야바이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네. 야바이네, 야바이.
오, 편리하겠어요.
맞아요. 저, 저처럼 선택을 잘 못하는 사람은 탐사할 곳이 많을 때 운명 게시기를 사용해서 어디부터 갈지 선택해도 되고요. 고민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겠어요.
뭐야, 마법의, 마법의 소라고동도 아니고, 씨. 마법의 소라고동이야?
여러분, 그럼 저희도 운명 게시기가 어떤 숫자를 보여줄지 한번 시험해볼까요?
마법의 소라고동님, 제가 성유물을 파밍해도 될까요?
아, 저부터 해볼게요.
아니, 아니, 잠깐.
왜?
아니, 아직 숫자로 어떤 걸 정할지 안 정했는데.
아, 어, 그러네요.
<laughs>
아, 그럼 제일 높은 숫자를 뽑은 사람이 여행자 여러분께 다음 소식을 전하는 걸로 할까요?
음.
좋습니다. 대신 저는 아까 치오리를 소개했으니 이번엔 빠질게요.
어, 어, 그럼 이번엔 제가 할게요.
아, 네. <laughs>
<laughs>
어?
아, 아유.
아. <laughs> 저도 해볼게요.
아유, 아깝네요. 아유, 그럼 우리 아이테르 이경태 성우님께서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사 점 오 버전 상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치오리와 아라타키 이토가 확률 up으로 찾아옵니다.
어, 뭐, 찌라시대로 하네? 찌라시대로.
오.
신규 오성 한손검 우라쿠의 미스기리도 무기 이벤트 기원에 추가되고요.
이쁘다.
와, 자자. 아, 미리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 오성 무기엔 방어력 버프가 달려있답니다.
한손검인데 이쁘다. 일단 이쁘다. 디자인은 잘 나왔다.
오!
<laughs>
당연하지.
오, 그럼 치오리뿐만 아니라 알베도에게도 안성맞춤이겠네요?
아까도 보면 방공비례인데, 씨.
아, 그건 나중에 여러분이 직접 한번 확인해보세요.
어차피 고인물들은 다 쓰게 돼.
그리고 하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느비예트와 카에데하라 카즈하가 복각으로 찾아옵니다.
오! <laughs> 이거야. 내가 노릴 건 이거야. 이거는 <laughs> 해야 돼.
두 친구에게 관심 있던 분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카즈하 해야 돼. 느비예트 하면 좋겠지.
아, 여러분, 이번에는 앞서 말한 기원 외에 새로운 기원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뭐야.
바로바로 묶음 기원입니다.
이게 바로 짬통 가차라는 건가?
어? 어? 무슨, 무슨, 무슨 기원이요?
무슨 기원?
무슨 기원?
자자, 설명해드릴게요. 사 점 오 버전 기간 동안 신규 기원 묶음 기원이 개방됩니다.
짬통, 짬통 가차네.
이 기원에서는 클레, 다이로크, 사냥꾼의 길, 늑대의 말로 등이 포함된 다양한 캐릭터와 무기를 획득하실 수 있죠.
와!
오, 좋다.
네?
잠깐만. 이게 이 캐릭터 따로 무기 따로가 아니라
근데 이렇게 많은 캐릭터랑 무기의 확률이 전부 증가하면 정작 내가 원하는 캐릭터나 무기를 뽑긴 어렵지 않나요?
저거를 같이, 같이 한다는 건가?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만.
아, 그런 걱정은 마세요. 묶음 기원에서는 원하는 캐릭터나 무기를 운명으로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아, 아.
운명 포인트의 최대치는 일이고요. 또 만약에 어떤 오성 캐릭터를 운명으로 선택했다면 기원에서 오성 출연 시 운명으로 정한 캐릭터가 나오지 않더라도 반드시 다른 오성 캐릭터가 나오게 됩니다. 무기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와, 정말 잘 됐네요. 좋아하게 된 지 얼마 안 돼서 미처 뽑지 못한 캐릭터나 무기가 있다면 이번 기회에 데려올 수 있겠어요.
결론은 짬통 세트네, 짬통. 어. <clears throat>
<laughs> 다만 한정 오성 캐릭터는 캐릭터 이벤트 기원 또는 캐릭터 이벤트 기원 이에 최소 세 번 이상 출연한 적이 있고 최근 어떠한 이벤트 기원에도 출연하지 않은 경우에만 묶음 기원에 추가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 점 반드시 유의해주세요.
음, 그러니까 좀 한동안 복각 안 시켰던 애들, 뭐 알베도 이런 거, 알베도 유라 같은 거.
묶음 기원에 관한 내용은 추후 공식 정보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잊지 말고 확인해보세요.
에, 한마디로 그냥 짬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음, <laughs> 네, 이뿐만이 아니에요. 여행자 여러분이 티바트 대륙에서 펼쳐지는 모험의 여정에 빠르게 적응하실 수 있도록 사 점 오 버전 업데이트 후 새로운 육성 가이드 시스템도 출시될 예정이랍니다.
근데 클레는 탐난다. 왜냐면 내가 크롭진이라서. 클레는 말 없습니다. 예. 클레는 좀 노려볼만 하겠는데.
<laughs> 자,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기원 소식을 알아봤으니 슬슬 두 번째 redeem code를 확인해볼까요?
아, 사료 타임.
네, 좋아요.
<laughs>
사료 주세요! 아, 저거 몬드 짬통 세트 조금 클레 빼고 나머지는 조금, 아이 뭐 모르겠다. 야, 근데 뽑을 게 너무 많아지는데 이러면은 잠깐만. <laughs> 이러면 많아지는데. 아, 사 점 오 후반기 때 지갑 아프게, 지갑 출혈 좀 심할 것 같은데요 이거. 잠깐만. <laughs> 만약에 느비예트 돌파를 포기하더라도 카즈하는 가져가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카즈하는 챙겨야 돼요. 내가 유일하게 카즈하가 없어. 어, 카즈하는 필요해.
여행자 여러분, 원신 사 점 오 버전 특별 방송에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나요?
<laughs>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병이네요.
음.
특이한 모양의 병에 신기한 색깔의 포션이 들어있네요.
음.
거기에 주변 환경을 보아하니 알겠다! 몬드의 연금술에 관한 소식이겠군요.
<laughs> 정답입니다.
오!
<laughs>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몬드의 연금술과 관련된 이벤트입니다. 몬드성이 나날이 발전해 나가면서 몬드의 관리자들도 미래의 방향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어, 이벤트구나.
기사단이 줄곧 연구해온 연금술의 성과를 홍보하기 위해 책임자 리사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렸다고 해요. 바로바로 가게를 여는 거죠.
오,
네, 연금 포션을 판매하면서 대중의 수요를 파악하고 인지도를 또 높일 생각이라고 해요.
어, 듣기만 해도
이벤트구나.
음, 맞아요.
재밌겠는데요?
이번 이벤트에서는 여행자님도 직접 가게 경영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연금술 경영학 이벤트에서는 약재 재배, 포션 제조, 포션 판매를 통해 가게의 매출을 높이고 경영 규모를 확장해 나가야 해요.
그냥 미니게임이네. <laughs> 또, 또, 또 니게임, 또 니게임.
오, 경영 시뮬레이션인가요?
<laughs> 껄껄껄.
<laughs> 좋은데요?
<laughs>
오, 맞아요, 맞아요. 가게의 누적 매출을 쌓아 사업을 안정적인 궤도에 올려놓으면 원석, 사성 장병기, 위대한 사막 현자의 대답 등 다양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장병기 이벤트 무기인가 보네. 어, 저거 디자인 잘 나왔다. 이쁘다. 전혀 창 같지가 않은데? 마법사 지팽이 같은데? 근데 잘 나왔다.
<laughs> 또 가게를 경영하다 보면 우리 반가운 친구들이 가게에 찾아오기도 할 텐데요.
북두 언니야.
친구들의 요구사항에 맞춰 알맞은 상품을 생산하면 가게를 아마 더 더 번창시킬 수 있을 거예요.
북두 언니야! 북두 언니야! 언니야! 팬이에요!
아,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겠다.
그럼 빠르게 다음 소식을 한번 또 알아볼까요?
다음 이벤트 주세요! 이건 또 무슨 이벤트야?
어, 이건 소개가 필요 없겠는데요? 한눈에 봐도 고양이에 관한 게 엄청 많아 보여요.
우와.
<laughs> 꼭 집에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네요. <laughs>
키라라 성우님께서는 캐릭터와 한 몸이 돼버리셨군요.
어, 참, 그러고 보니 설탕도 귀가 달리지 않았나요?
어, 맞아요.
어, 하지만 설탕은 꼬리가 없답니다.
아니, 설탕은 고양이가 아니었군요.
<laughs>
고양이가 아니라고요?
<clears throat> 아, 서론이 길어졌네요.
복슬복슬 성 대모험.
다시 이번 이벤트 복슬복슬 성 대모험 소개로 돌아가죠.
음.
<laughs> 티바트 대륙에서 신기한 동물을 많이 만나긴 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를 고려한 결과 여행자와 페이몬은 시간을 내서 캣테일 술집에 가보기로 합니다.
캡테인 술집이면 디오나 나오나? 디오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행을 오래 했으니 귀여운 고양이랑 놀면서 힐링도 해줘야죠.
아, 좋아요. <laughs>
디바트 집사팀 출동!
네! <laughs> 아, 하지만 이번 이벤트가 열리는 장소는 캣테일 술집이 아니랍니다. 어, 마음씨 착한 어떤 사람이 고양이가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한 모양이더라고요.
음.
<laughs> 여행자님께서는 조건에 따라 폭신폭신 야옹이 집을 잘 꾸미고 고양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배치하기만 하면 야옹 왕자에서 고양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다만 같이 노는 데에도 기술이 필요하답니다.
어, 그럼요.
음, 고양이가 싫어하는 곳을 만지면 화를 낼지도 몰라요. <laughs>
참고로 모든 고양이와 사이좋은 친구가 되면 특별한 친구 한 명을 만나실 수 있답니다.
와, 오.
어, 맞아요. 물론 여행자님은 지금도 고양이들이 인정하는 친구지만요.
엄.
<laughs> 근데 티바트 대륙에서 고양이 하면 또 카드 게임이잖아요.
음.
고양이랑 놀고 나면 캣테일 술집으로 가서 일곱 성인의 소환도 한판 해야죠.
일곱 성인 소환 업데이트.
아, 그럼요.
아, 고양이 카드게임, 고양이 카드게임. 아, 이렇게 하다간 시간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사 점 오 버전 업데이트 후에 일곱 성인의 소환에도 새로운 카드, 새로운 이벤트와 도전이 우리 여러분을 찾아오니까 그때도 기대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고양이와 카드 게임 외에도 프로젝트 팀에서 여행자 여러분이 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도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오!
사 점 오 버전 폰타인에서는 두 명의 경비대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중 한 명은 폰타인 과학원의 초빙을 세 번이나 거절한 천재 발명가라고 해요.
저것도 이벤트인가 보네.
오, 폰타인에 신기한 발명품이 많더라니 다 천재들이 가득해서 그랬나 봐요.
뿌레지스, 뿌레지스.
음.
음, 이 천재는 여행자님께 새로 개발한 신식 원격 포탑 테스트를 부탁하는데요. 여행자님은 이 포탑으로...
무시무시한 추추 순찰자를 무찔러야겠군요.
아니요. 슬라임을 처치하게 된답니다.
오.
아, 어렸을 때 했던 구슬치기 같네요.
음.
<laughs> 맞습니다.
아, 알깍이네.
원격 조종 장치로 포탑을 조정하면 원소 포탄을 발사해 끊임없이 튀어나오는 슬라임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알깍이요.
음.
독특한 원소 반응을 일으켜 슬라임을 처치하고 높은 점수를 획득해서 보상을 노려보세요.
네, 필드에 있는 특수장치를 활용하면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할 이벤트는 파이즈 포션이라는 신기한 포션과 연관된 건데요.
파이즈 효과.
오, 파이즈 포션이라면 생론파 연구원 자미의 연구 성과물이었죠? 전에 자미의 학술적 문제를 해결해주려고 우리 여행자님들이 얼마나 많은 실험을 도와줬는지 몰라요.
아, 맞습니다. 자미는 이번에도 자신의 새로운 개선책을 검증해줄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언제나 그래야듯이 미니게임과 짜잘한 이벤트들.
어, 예전 도전에서는 포션 효과가 발동되기를 기다려야 했는데요. <laughs> 이번에는 도전구역에 진입해 전투를 시작하면 자동으로 시간 초월 상태에 진입합니다. 이때 기념사진을 찍을 수도 있죠.
오.
<laughs> 이동하거나 스킬을 발동하면 시간이 다시 흐르고요. 어, 이동이나 스킬 발동을 멈추면 다시 시간 초월 상태에 진입합니다.
오, 스킬을 발동한 후에 움직이지 않으면 시간이 멈춘다는 거군요.
나 이런 이벤트 이상하게 잘 못하겠던데. 나 저런 거는 이상하게. <clears throat>
어, 재밌네요. 캐릭터의 멋진 순간을 포착할 수도 있겠어요.
어, 맞아요. 아, 참, 전투에서 파이즈 에너지를 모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일정량의 파이즈 에너지를 모으면 도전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요.
음.
<laughs>
지맥의 경류 이벤트도 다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laughs> 자, 그럼 사 점 오 버전의 이벤트를 전부 소개해드렸으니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 잠시만요. <laughs> 정보량이 꽤 되는데 잠깐 쉬어가면 어떨까요?
코드를 해줘야 되겠죠? 아, 코드 타임.
<laughs> 세 번째 리딤 코드도 확인할 겸 해서요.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 리딤 코드부터 확인하고 오죠.
이제 아마 짜잘한 이제 편의성 패치랑 이제 이런 거 이야기하고 이제 끝낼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와.
와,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이번 버전에는 이벤트 외에 다양한 시스템 최적화 소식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음, 이제 편의성 패치 이제 그거 아마 얘기할 듯.
네, 좋습니다. 사 점 오 버전 업데이트 후 여행자 여러분이 캐릭터 육성 정보를 더욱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캐릭터 특성 화면에 레벨업 재료 표시 기능이 추가됩니다.
아.
방송 초반에 언급했던 신규 캐릭터 육성 가이드 시스템도 사 점 오 버전에 업데이트됩니다. 사 점 오 버전 업데이트 후 모험 등급 십이 레벨을 달성하고 모험가 길드에 온 걸 환영해 임무를 완료한 여행자님께서는 페이몬 메뉴에서 육성 가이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것도 찌라시 보니까 <laughs> 저게 그 메뉴, 메뉴 들어가면 맨 오른쪽 하단에 있어가지고 저것도 찾기
해당 시스템은 현재 보유 중인 캐릭터의 레벨, 무기, 성유물, 특성, 네 가지 항목의 상황과 여행자님이 해금한 최고 월드 레벨을 토대로 육성 목표와 조언을 제공해드립니다.
쉽지 않을 거다. 어, 진짜 꼼꼼하게 안 보면은 애들 그냥 알바노 하고 그냥 넘겨버릴걸? 알바노 하고.
<laughs> 티바트 대륙에 찾아온 지 얼마 안 된 초보자 여행자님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다만 이건 이제 막 모험을 시작한 여행자님들을 위한 가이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신의 전투와 모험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티바트 대륙을 어느 정도 여행하다 보면 다들 자기만의 플레이 방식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걸 찾아나가는 과정에서 더 큰 재미를 느낄 수도 있고요. 자, <laughs> 그리고 여행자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 오.
짜자잔! 먼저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볼까요?
또 뭔데? 뭘까요? 아하하! 어, 갤럭시 콜라보구나. <laughs> 갤럭시 콜라보구나. 호두와 함께하는 에디션 콜라보. 어... 갤럭시랑 콜라보. 또럭시 또럭시. <laughs> 팝업이야 뭐 굿즈나. 아니 근데 씨 내가 쓸 수 있는 게 없어 얘들아. 미안한데 저기에. 어. 짜잘한 거 살 수 있겠다.
와, 너무
짜잘한 거.
와,
예뻐요. 와, 아, 저도 꼭 하나 갖고 싶은걸요?
원신이 갤럭시 스토어와 함께 세 번째 액세서리 에디션을 출시하는 거군요.
음, 맞아요. 이번에는 우리 귀여운 호두를 주인공으로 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갤럭시 탭 에스 나인 플러스, 갤럭시 버즈 투 프로, 갤럭시 워치 식스, 갤럭시 북 포 프로 액세서리 에디션을 곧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잘 그럼 뭐해. 다 나랑 해당 사항 없는 기기들인데 씨발.
정말 기대되네요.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식 커뮤니티 공지사항을 통해 전달드릴 예정이니 여행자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사 점 오 버전 기간에는 원신, 치목 협곡 테마, 오에스티, 치목의 향기도 여행자님을 찾아올 예정입니다.
그럼 뭐해.
총 두 개의 디스크로 구성된 이 앨범에는 포로닉스가 원신, 치목 협곡 지역과 사 점 사 버전 스토리를 위해 제작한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오십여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저거 열려도 나한테 해당 사항이 없잖아. 에스 이십사도 아닌데 난 노트 이십인데 씨. 장난해? 저거 살라고 또, 또 짬처리 하려고 내가 또 저거 또 서 또 강남까지 또 가야 돼?
해등절의 애니메이션 컷신 음악과 한음의 전설 임무 음악도 이 앨범에 수록될 거랍니다.
귀찮아 죽겠네 아주 그냥 씨. 만약에 반응 좋으면 한번 찍먹은 하겠는데 안 갈 확률이 크긴
진짜 빨리 듣고 싶다.
좋아요.
큼. 어.
그럼 새로운 소식은 다 전해드린 것 같네요. 어, 그러면 슬슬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인가요?
네, 그럼 다 함께 이번 특별 방송 소감을 한마디씩 나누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뭐야 이번 <laughs> 공방 삼십 분도 안 됐어? <laughs> 잠깐만요.
좋아요. 아, 일단 저는 어, 정말 간만에 특별 방송에 초대되어 여러분께 새로운 소식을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야 녹화 켰는데 삼십 분이 안 됐는데 이번 공방? 잠깐만 내 내 두 눈깔이 잠깐 병신인가? 잠깐만 다시 보자. 이십칠 분 사십삼 초. 야 원래 얘네 오십 분씩 했잖아.
사 점 오 버전에도 재밌는 내용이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한 시간씩 했잖아.
꼭 직접 체험해보세요.
야 뭐야 공방 왜 이렇게 창렬임?
네. 음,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치오리가 드디어 사 점 오 버전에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아닌가? 짧은 게 좋은 건가? 잠깐만. <laughs> 공방 왜 이렇게 창렬됐어? 이 사람들 원래 공방 거의 기본 한 시간씩 했던 건데 왜 삼십 분이지?
와, 처음으로 특별방송에 초대되어서 여행자님들과 알찬 시간 보낼 수 있어 정말 뜻깊었고요.
아니
앞으로 치오리의 활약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여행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드디어 우리 설탕이로, 어, 버전 특별방송에 초대돼서 여행자님들이 이렇게 만나 뵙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아, 제가 진짜 오늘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렸는지 몰라요. <laughs> 오늘 이렇게 모두와 함께 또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아 짜치네.
여행자 여러분, 우리 설탕이도 잊지 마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아니 얘네 공방 원래 기본 한 시간이었어. <laughs> 삼십 분, 야 삼십 분도 안 됐어. 지금 이십팔 분 지금 사십 초 지나가고 있어 지금.
<laughs>
이제 제 차례네요. <laughs> 어, 저는 여행자님과 두 번째 만남이라서 그런지 어, 저번보단 훨씬 편안하게 즐기다 가는 것 같아요.
음.
이번 특별 방송에서도 정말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저는 그중에서도 복슬복슬 성 대모험 이벤트가 정말 기대되네요. <laughs> 얼른 고양이랑 놀면서 힐링하고 싶어요. 아, 여러분도 귀여운 고양이와의 즐거운 이벤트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안녕! <laughs>
그럼 우리 게임에서 만나요.
와.
안녕.
야, 야, 공방 왜 이렇게 짧아?
안녕.
공방 왜 이렇게 짧아? 잠깐만. 이거 맞아? 야, 삼십 분도 안 됐어. 심지어 이십구 분 십육 초야, 지금. 잠깐만. 공방 너무 짜친데요, 잠깐만. 원신 모든 공방을, 그러니까 공개된 거 기준으로 말할게요. 공개된 거 기준으로 봤을 때 이번 사 점 오 공방이 어, 삼 점 육 다음으로 짧아요. 네, 두 번째입니다. 역대 두 번째. <laughs> 제일 짧은 게 이십칠 분 삼십삼 초인데, 와, 이십팔 분 이십삼 초면은 이거 뭐 거의 그냥 이 사람들 거의 뭐 퇴근 본능, 퇴근 약간 <laughs> 퇴근 그 옛날 우리 프로야구의 그 퇴근 그 스트라이크 존 이제 퇴근 존 마냥 퇴근 버프라도 좀 걸렸나? 아니면 정말 할 게 없었나? 짠해도 이게 할 게 없었나? 좀 신기하, 예, 좀 나름 반 뉴비 반 고인물인 내 입장에서 봐도 이번 건 좀 <laughs> 아이러니하네. 보고 느낀 건 그냥 딱 한마디 말할게요. 사 점 오 버전 고인물 폐사구간 발령입니다. 네, 알아서 버티십시오. 수고하세요. 나름 뉴비 호소인이라고 하는 팔팔 학번인 내가 봐도 이번 사 점 오 버전 고인물 폐사구간 확정. <laughs> 네.